제네바 개혁교회 오인용 목사입니다. 어, 오늘 좀 주제는 이 복화술에 대해서 좀 제가 좀 다루겠습니다. 예, 보면은 그 몇 년 전부터 이제 교회 학교, 그다음에 이제 뭐 일반 뭐 복음 전도 집회 때 이 복화술사들이 지금 나와서 예, 뭐 어떤 복음 전도를 하는 그런 형태를 지금 띠고 있습니다. 이 복화술이라고 하는 것은 예, 원래 이제 이게 고대, 예, 고대 이제 저 애굽이라든가 그리스라든가 이런 이 특히 이제 그 샤먼, 무당, 예, 특히 이제 그리스 같은 곳에서는 신탁, 어떤 신의 목소리를 대언하는 그런 형태에서 사실은 이제 발전이 됐어요. 그러니까 사실 이제 복화술의 근원은 굉장히 예, 이교적이에요. 예, 마귀적이에요. 아, 이 복화술이라는 것 자체가 사실은 사람들을 속이는 거죠. 어, 그러니까 이 복화술의, 우리나라도 사실은 이제 이 복화술의 이 요소가 있는 그런 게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탈춤이라든가 이런 것들. 그러니까 이 복화술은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어, 어떤 다른 어떤 대상을 통해서 어떤 메시지를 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복화술사들 대부분 보면 어떤 인형이나 탈을 가지고 나와서 그 인형을 통해서 어, 뭔가 말을 하게 하잖아요. 예. 실제로는 그 복화술사가 이제 하는 말인데 듣는 사람은 꼭 정말 인형이 말하는 것. 그러니까 이게 이 복화술은 사실 상당히, 상당한 이 기술을 배우려면 좀 시간이 걸리고 이제 전문적인 어떤 기술입니다. 근데 제가 지금 다루고 싶은 얘기는 이 교회에서 자꾸 뭐 주일학교, 뭐 학생회, 청년, 뭐 장년, 어떤 복음 집회 전도 때 이 복화술을 사용하는 그런 형태의 집회가 계속 지금 좀 늘어나고 있어요. 예. 저는 이거는 굉장히 우려합니다. 이거는 이 교회에서는 이 복화술을 이용한 이 복음 전도 이런 걸 하면 안 됩니다. 왜 그러느냐? 아까 얘기했지만은 이 복화술 자체가 무속적 샤머니즘, 그 거기에 이제 근원을 뿌리를 두고 있고, 또 어, 우리가 이 복음이라든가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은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인격적인, 즉 하나님께서 그 복음을 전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진리가 증거되어지는 것이지, 왜 그 중간에 어떤 인형이라고 하는 거, 이런 것들을 어, 통해서 이 복음 전도가 된다는 것, 그리고 또 어, 복화술 자체가 한마디로 얘기하면 거짓으로 꾸미는, 꾸미는 형태의 기술이란 말이에요. 예. 근데 이게 어떻게 하나님의 거룩한 진리의 말씀을 증거하는데 어떻게 이런 방식을 사용하냐 이거예요. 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복음을 전할 때는 그 말씀을 증거하고 복음을 전하는 그런 도구라든가 이런 것들도, 이런 것들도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것이 돼야지. 이런 복화술적인 요소를, 이런 그 것을 가지고 진리를 증거한다, 복음을 전한다, 이게 어울립니까? 이게 어울리냐 이거예요. 예. 근데 이 교회들이 무분별하게, 정말 무분별하게 이런 복화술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뭐 주일학교나 뭐 이런 어떤 집회를 하는 거 보면은, 이게 정말 교회가 어떻게 저렇게 무속적이고 샤머니즘적이고 또 이 고대 어떤 예언자들의 그런, 그런 것들을 이교도들이 하는 그런 예언자들이 쓰는 방식을 어떻게 가지고 거룩한 진리를 증거하느냐, 바로 이겁니다. 성경의 선지자들이나 사도들 보십시오. 그들은 자신들의 목소리를 직접적으로 복음을 전했지, 그들이 언제 복화술적 어떤 그런 형태로 했습니까? 저는 이 교회 안에서나 이런 집회 때 이 복화술, 이거 상당히 이건 마귀적이고 이건 악령이 역사하는 거니까 절대 그런 집회에 가지도 말고 그런 집회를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건 죄입니다. 분명히 죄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